근데 호랑이 사자는 야행성이라서 낮에는 낮잠도 많이 자는데 한 바퀴 돌아서 또 만나볼게요.
요렇게 보라 해라, 요렇게 보라 해라, 요렇게.
아이고, 우리 신랑 여기 계시네.
호랑이 냈네 하네.
싸움했네.
호랑이 있네. 저, 저 호랑이 있네.
수컷 호랑이는 부인이 두 마리나 있는데 저기 또 두 번째 부인이
어, 호랑이 낮잠 잔다.
오른쪽에 쓰러져 있네.
호랑이 안녕?
근데 호랑이는 좀 더 큰 시베리아 호랑이 또 볼 수가 있습니다.
돌멩이 돌멩이 위에 호랑이 보더라.
이 녀석들은 벵갈 호랑이입니다.
봤다. 봤다.
자, 세 마리 다 찾았으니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한번 보시고 사자 보러 갑니다.
신기하지?
자, 호랑이는 올라가시면 또 볼 수가 있는데 사자는 여기.